아, 너무 가까이 냈더니, 아니, 뭐야. 아니, 뭐 하세요? 아니, 그냥 하지 마세요, 게임을. 이럴 거면 그냥 물에 빠지세요.
아니, 오이삼촌을 이기잖아요, 만약에? 그럼 어떤 미션에, 어떤 저주에 걸리게 되냐? 3일 동안 설사가 안 멈추는 저주에 걸리게 됩니다, 여러분들. 그거는 알아두세요. 오이삼촌을 이기면 너가 갑자기 설사가 계속 나. 너무 더러웠고. 그리고 방구를 끼는데 약간 나와버리는, 아, <laughs> 장난, 그건 아니고. 아무튼 집중할,
이거 삼촌 전용 맵이라며.
아니, 야, 누구야? 이거 누구야? 누구야? 너 누구야? 너 누구야, 임마? 너 누구야? 너 목소리 딱 들어보니까 너 초등학교 지금 2학년인데 삼촌한테 까불. 자, 아, 진짜. 오이삼촌과 1대1을 해서 질 경우에는 어머니, 아버지, 할머니, 할아버지, 동생, 오빠, 누나, 형, 아랫집 아줌마, 아저씨, 윗집 아줌마, 아저씨, 슈퍼 아줌마, 아저씨, 과일가게 아줌마, 아저씨, 미용실 아줌마, 이발소 아저씨, 칼국수집 아줌마, 갈비집 아줌마, 문방구 아저씨, 떡볶이집 아줌마까지 오이삼촌을 구독을 누르게 해야 되는 그런 엄청난 미션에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삼촌에게 도전을 했다가 만약에 질 경우에는 저분들이 다 오이삼촌을 구독해야 되는 그런 어려운 미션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이겨야 되는 점은 기억을 해주십시오. 만약에 지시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얘는 내가 교육을 좀 시켜줘야 되는 애야. 왜냐면 얘는 내가 교육을 좀 시켜줘야 돼. 왜냐면 제가 삼촌을 아주 우습게 봐. 그냥 아주 자기 친구인지 알아, 삼촌이. 근데 친구긴 친구지. 근데 만약에 이게 막 무한부스트가 아니었다면 수상스키 한번 타고, 오케이. 자, 시원하다. 왜냐면 이렇게 더울 때는 한번 쉬어가도 돼요, 여러분들. 너무 게임에 집중하지 마시고 한번 주위를 둘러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진짜 카트하다가 더우면 물에 한번 빠지세요, 시원하게. 마음이라도 시원해지잖아. 진짜로 빠지는 게 아니더라도. 야, 너 지금 장효요, 너 지금 내 말 듣고 있지? 내 말 듣고 있다면 오케이, 참교육. 하늘도 한번 바라보세요, 여러분들. 하늘이 얼마나 파란지도 여러분들 한번 둘러보세요. 왜냐면 하늘이 이렇게 파란데 여러분들은 하늘은 안 봐. 맨날 길만 보고 가. 에? 아니, 하늘도 한번 바라보고 물도 한번 보고 나무에도 한번 부닥쳐도 보고 그런 여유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에? 인생은 여유가 있어야 돼요. 제가 인생 선배로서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진정한 카트를 즐기는 유저시라면 물에도 한번 들어가고, 물에 들어가서 물장구도 한번 치고, 하늘도 한번 바라보고, 어떤 곤충이 있나 나무도 한번 살펴보고, 장수하늘 쏘네? 잡아볼까? 사마귀네? 이쁘다. 바로 물리는 거야. 사마귀는 이거야, 그냥. 그냥 이거야. 사마귀 잡지 마, 얘들아. 위험하다.
오이, 넌 할 수 있어. 난 오이야. 쟤는 당근도 안 돼. 쟤는 그냥 양배추야 거의. 양배추는 스프라우트고. 오케이. 자, 달린다. 살짝 브레이크. 야, 대나무를 조심해라. 대나무는 조심해. 왜냐면 오케이. 아, 나무는 다 조심해. 왜냐면 오이의 천적은 나무야. 알지? 나무는 조심해라. 그리고 얘네도 조심해. 야, 너네 꼭 내가 처음 하는 맵 하더라. 이기고 싶어가지고. 어? 아주 얌시럽게. 어? 너네가 이런 식으로 한다고 삼촌을 이길 것 같니? 오케이. 좋다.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떨어질 듯 말 듯. 여기서 이런 식으로 스무디킹. 오케이, 바로 가자. 여기서 오히려 부스트는 필요할 때만 쓰는 게 좋아. 너무 많이 쓰는 게 안 좋아. 오히려. 아, 여기로 가라며. 오케이, 한 번에 장애물 다 통과하고. 이게 바로 쌉고수. 여러분들이 이제까지 구경하지 못한 이게 진정한 파이어 고수입니다. 파이어 고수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여러분들? 네. 이게 바로 진정한 뜨거운 고수의 그 뭔가 그 핫고수, 핫소스 같은 아주 그런 매콤한 맛이네요. 네, 피자를 먹고 싶고, 지금 피클도 있고 오이도 있고 핫소스도 있고 빵가루도 있고, 파마산 빵가루, 거기에다가 오이삼촌의 부스터를 추가하고, 거기다가 그 스파게티를 시키고, 거기에 피클을 또 시키고. 오이삼촌, 야, 너 어딨냐 너? 야, 너 일로 와봐. 야, 너 어디 초등학교야? 야, 너 어디, 야, 나, 야, 야, 너 일로 와. 야, 너 어디, 야, 안 해. 단, 도전자는 연습 카트를 사용해야 함. 이게 미션이야. 이게 좋다. 야, 이렇게 해야겠다. 얘는 잘하는 애 때문에 제가 안 봐줍니다. 이런 애들은 안 봐줘요. 봐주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보세요, 보세요. 너는 내가 일부러 연습 카트 안 하게 해줬어. 이미 그게 내가 한번 봐준 거야. 알겠지? 너는 아까 전에 연습 카트를 원래 해야 되는 건데, 오케이, 수상스키. 수상스키 재밌고요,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수상스키 한번 타보세요. 아주 취미로 좋습니다. 그러니까 지면 안 돼요. 여러분들 여기서 내가 좀 늦었다고 포기하면 안 됩니다. 포기하는 순간 그거는 김장이에요. 김장김치 담그는 겁니다. 그러면은 갑자기 스프라우트가 나와서 그거는 스프라우트. 오케이. 배치기. 이게 여러분, <laughs> 아씨. 여러분들, 이게 바로 배치기입니다. 배치기 보셨죠? 네. 혹시 배치기 래퍼 중에 배치기라고 아십니까? 제가 배치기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우린 배치기입니다. 이 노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노래를 꼭 들어보시고.
빠게린? 야, 카트 바꿔. 연습 카트로 바꾸세요. 거짓말 아니고 이번에 이길 것 같아. 이번 판 이기고 삼촌 명예 회복 간다. 얘들아, 삼촌 진짜 이기게 한 번만 기도해줘라. 진짜 한 번만 기도해줘. 원수는 외나무 다리에서 만난다더니 여기서 만났구만. 어? 우리 귀염둥이 친구. 바로 이겨주겠어. 오케이. 크게 돌아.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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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게. 아니, 연습 카트가 언제부터 저렇게 빨랐어? 아니, 이러면 차 누가 삽니까, 여러분? 여러분, 차 사지 마세요. 아니, 아니, 아니! 여러분, 카트 좋아봤자 아무 소용 없습니다. 카트 좋다고 이기는 거 아니에요. 실력이 안 되면 카트가 아무리 좋아도 소용이 없어요. 그리고 우리 예리님 좋겠습니다. 기분이 이겨서. 내가 이겼어? 내가 이겼어? 나 이겼어? 다 들어와. 아니야, 야, 내가 이겼다고? 아니, 아, 잠깐만. 내가 이겼어? 여러분, 이게 오기삼촌입니다. 그냥 이겨버리죠. 이게 바로 실력입니다, 여러분. 이게 고수입니다. 아시겠죠? 진정한 고수라면 이런 식으로 이겨야 됩니다. 내가 어렵다고 생각하는 순간 어려운 거고, 쉽다고 생각하는 순간 쉬운 맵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알고 계시죠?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이런 맵 하면서. 예? 내가 쉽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내가 어렵다고 포기하고, 예? 드리프트 안 하고 거꾸로 달리고 길막하고 이러는 순간 진짜 어려워지는 거예요. 하지만 삼촌처럼 노력하면 충분히 이겨낼 수 있습니다. 누가 이렇게 어려운 맵 했니? 나 포기한다. 나 뒤로 달린다, 차라리. 이럴 거면. 아, 잠깐만. 야, 뭐야, 야, 진짜로 하면 안 되지. 오! 야, 360도 청룡열차. 야, 씨, 롯데월드. 이거 어린이공원에 놀이기구인데, 여기로 들어가라고? 오케이, 해성열차. 해성특급. 오! 재밌고. 오, 좋아. 바로 이거지. 바로 이 재미야. 이게 재밌는 거거든, 진짜로. 어디야? 도착! 오케이. 삼촌, L, E 땀? L, E가 뭐야? 아, 몰라. 그런 거 그냥 안 따, 삼촌은. 안 따. 그냥 해. 너 솔직히 얘기해. 너 아침에 이유식 먹었지? 너 솔직하게 얘기해. 너 지금 밥 먹어, 분유 먹어? 그것만 얘기해. 근데 삼촌이 봐줄 의향이 있어. 너 분유 먹는다고 하면 삼촌이 봐줄게. 왜냐면 내가 너네까지 이기긴 싫어. 너 빨리 얘기해. 진짜로. 너 뭐 먹어? 어? 너 혹시 어머니께서 밥을 먹여주니 아니면은 뭐가 먹니? 너가 숟가락으로 먹니? 그리고 너 숟가락에 포크 달려있어 안 달려있어? 그것만 얘기해. 그게 너 실력을 알려주는 거야. 오케이, 이겼다.